최근 북한 당국은 일부 당과 군 간부들을 대상으로 위대한 선군 조선의 어머니라는 기록 영화를 상영했다. 이 영상물에는 김정은의 생모이며 김정일의 곁을 지켜온 혁명동지라고 소개되는 한 여성이 등장한다. 그러나 그녀의 이름, 출신, 어느 것도 밝히지 않고 있다. 북한 최고 권좌에 오른 김정은을 낳았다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밝히지 않은 이 여성. 이 여자는 누구인가? 김정일에게는 네 명의 여자가 있었다. 성혜림, 김영숙, 고영희, 김옥이 그들이다. 그중 세 번째 여자 고영희가 바로 북한 당국이 선군 조선의 어머니라고 선전하고 있는 주인공이다. 고영희는 김정은을 낳은 생모로 이천사 년 프랑스에서 암으로 사망할 때까지 가장 오랜 세월 김정일 곁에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 당국은 그동안 그녀의 존재를 철저히 숨겨왔다. 그렇다면 왜 그녀의 존재를 숨겨왔을까? 그녀의 친자식인 김정은이 모든 권력을 잡은 오늘에도 왜 떳떳이 이름조차 밝히지 못하는 것일까? 고영희는 천구백칠십일 년 만수대 예술단에 입단한다. 당시 그녀는 눈에 띄는 외모의 무용수였다.
참 이뻐요. 산뜻하게 생겼어요. 코가 조금 크지. 어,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고영희는 뛰어난 외모로 김정일의 눈에 들어 기쁨조에 선발된 후 각종 비밀 파티에 참석하였으며 천구백칠십사 년부터는 동거를 시작한다. 당시 김정일에게는 이미 성혜림과 김영숙 두 명의 여자가 있었다. 배우 출신의 첫 번째 여자인 성혜림은 유부녀였지만 김정일이 이혼을 시켜 아내로 삼았으며 김정남을 낳았다.
그녀가 천구백칠십사 년경 러시아로 요양을 떠난 이후 고영희는 김정일과 본격 동거하기 시작하였고 장남 김정철, 차남 김정은, 김여정 등 삼남매를 낳았다. 이후 고영희는 김정일이 가장 아끼는 여자가 되었지만 김정일이 죽을 때까지 이름조차 드러낼 수 없었다. 김일성 역시 첩인 고영희를 며느리로 인정하지 않았다. 김일성이 사망하기 전까지 공식 석상에 모습을 드러낼 수 없었을 뿐더러 그녀의 아들 김정은도 김일성에게 단 한 번 안겨보지 못한 눈밖에 난 손자였다. 일본 오사카. 고영희는 천구백오십이 년 아버지 고경택의 이남 사녀 중 둘째 딸로 태어났다. 김정은의 외할아버지, 즉 고영희의 아버지 고경택은 제주도 출신으로 일본군 군복을 만드는 오사카 군수공장 히로타 재봉소에서 근무한 일본 제국주의 앞잡이였다. 고영희의 할아버지 고영옥 역시 제주도에서 일제시기 면장 노릇을 한 친일파였다. 이러한 가족 배경을 가지고 있던 고영희는 당시 열한 살이었던 천구백육십이 년 아버지 고경택이 밀항 선박을 운영했던 것이 탄로나면서 일본에서 강제 추방 명령을 받자 아버지와 함께 북성선을 탄다. 그녀는 북성교포, 즉 째포 출신인 것이다. 북송 후 평양음악 무용대학을 다니다 기쁨조로 발탁되었던 것이다. 친일 행각에 이은 그녀 가족의 배신의 역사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김정은의 이모인 고영희 여동생 고영숙 부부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스위스에서 살다가 고난의 행군 시기인 천구백구십팔 년 오월 미국으로 망명했다.
김정은이 집권 이후 탈북자는 삼 대를 멸하겠다고 했다. 김정은 이모의 망명으로 김정은도 탈북자 가족이 되었다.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기쁨조 출신, 첩, 째포, 친일파의 후손, 탈북자 가족이라는 수치스런 출신 배경을 가진 김정은의 생모 고영희. 이것이 바로 북한이 고영희를 평양의 어머니라고 우상화하면서도 실체를 숨길 수밖에 없는 이유다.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북한 당국이 고영희 우상화 영상 위대한 선군 조선의 어머니를 일반 주민들에게까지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고영희の偶像化を諦めるのかと。고영희の偶像化を諦めて、고영희を飛ばして金正恩の偶像化に進むのかというと、それはできないんですよね。さすがの北朝鮮といえども、えー、嘘に嘘を重ねて乗り越えることすら簡単にできないと。まさにアキレス腱。
고영희 아들 김정은, 친일파 후손, 째포 출신 기쁨조의 자식, 첩의 핏줄, 탈북자 가족. 누가 김정은을 백두 혈통을 이어받은 지도자로 인정하겠는가?